안녕하세요, 주호다 주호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행 가요. 남해 여행. <laughs> 제가 그때 저번에 영주 여행 가고 국내 여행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남해 여행을 갔다 올 겁니다. 1박 2일로 갔다 올 거예요. 그래서 택시 기다리고 비행기 타고 가서 사천공항에 내려서 렌트해서 갔다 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아, 괜찮아.
카메라에 나오면 무서워.
뭐가 무서운 이유가 얘기는 해봐. 뭐가 무서워? 유민이 세포 나오면서 세포 닮았어. <laughs> 맞지? 너무 설레니? 안녕하세요. 오늘도 늦으셨네요?
오늘 사람 진짜 많다. 금 토는 돼, 목금 토는 돼.
옆모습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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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콧날 봐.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니, 애들이 아침부터 저한테 너무 이렇게 이쁘다 그래가지고.
한 적 없는데 그냥 소개팅 했다 그랬는데.
<laughs> 우리 셋 중에 아무도 계획적이고 알아보는 사람이 없는 유형인가 봐.
너는 네가 가자고 하고 넌 아무것도 아니잖아.
<laughs>
알아봐. <laughs> 아, 숙소 정한 게 어디야?
알아보고.
아, 맞아.
맞아, 숙소 내가 정했잖아.
숙소 이쁘더라. 그래, 그리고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숙소도 내가 예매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아니 근데 사실 처음에는 좀 비싸다고 생각을 속으로 하고 있었는데 얘기를 안 하고 있었거든? 근데 아침하고 저녁 준다는 거에서 납득했어.
그래.
그래. 너 알고 있었어? 몰랐잖아.
몰랐지.
<laughs> 너 숙소 수영장 있는 것도 몰랐잖아.
나 외관만 봤어.
<laughs>
아침밥을 간단하게 샌드위치 하나로 3명이서 나눠 먹는데 좀 이해는 안 가네요?
좋아? 너 되게 유치원생처럼. 영국 유치원생 같아. 아, 우리 저녁에 뭐 배달도 안 될 것 같아.
땅을 보고 가야지. 너 근데 얼마 안 먹잖아. 나랑 지우는 많이 먹으니까 더 많이 사가야 돼, 맞지? 여기 또 다이어트 하는 애들 없어서 너무 좋다, 그지? 지금 렌트해가지고 첫 번째 목적지가 어디예요?
냉면.
냉면, 무슨 냉면 먹죠?
진주 냉면이야.
진주냉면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냉면 먹고 해수욕장을 갈 건데 어디 해수욕장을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니, 정했어.
정했어?
어.
어디야? 거기 수영복 입고 바다 들어갈 수 있어?
송정 솔바람 수욕장.
그렇게 목소리를 떨어?
송정.
이게 처음이야?
그래서 저기 뭐지? 냉면을 먹고 해수욕장 가고 또 어디 가지? 그건 또 그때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아, 이거는 This is never that <laughs> 선물 주셨고요.
<laughs> 내버려내.
가방은 노앙으로서 노앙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내가 너네들 주려고 옷 갖고 왔어. 운동을. 아, 왜 이렇게 떨어지니? <laughs> 그만 좀 떨어져라.
상규한테 배워.
아우, 또 떨어졌어.
테이프 갖고 다니는.
아우.
밥 먹고
근데 내일 왜 이렇게 빨리 헤어져? 김지호도 이중 약속 잡았어.
약속이 아니라.
그래 안 그래? 내일 나와 함께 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우리 렌트 반납이 1시야 주호야.
내가 어제 그래도 계획 짰잖아 여기서.
무슨 계획 짰는데?
계획 짰잖아 어제 밥
계획이 아니라 그냥 하고 싶은 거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바다 가고 싶다가 이게 계획 짜는 거야.
내가 어제 계획 설명해줬지. 밥 먹고 해수욕장 갔다가 그런 거는 거기 가서 정해야지.
가고 어디 갈 건지 해수욕장 어디 갈 건지 뭐 계획이야 그게.
그게 계획이니.
나도 재밌게 놀고 싶어. 이것도 계획이야?
당연하지.
나도 계획 짜놨어.
계획 한번 얘기해봐.
나 재밌게 놀고 푹 쉬고 싶어.
<laughs> 계획 좋다.
나도.
온 맛집은 사주옥입니다. 사실 맛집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흰색 냉면은 없네.
석쇠불고기 먹자.
아니 그 육전이 올라가 냉면에. 2인분 정도.
아니야. 어?
2인분 정도.
아 그래? 그럼 그거 하나 시키고 물냉 3개 시키자.
아니 너무 많아.
그러면 진주물냉 하나, 비빔냉면 하나 시킬까?
응, 그렇게랑 불고기 하나.
육회 비빔밥 안 시켜도 돼?
그러면은 물냉 하나, 비냉 하나, 육회비빔밥 하나 먹어?
하나 불고기.
불고기도 먹자고?
당연하지. 왜 이래? 저희 그 석쇠불고기 하나랑요, 진주물냉 하나, 비빔냉면 하나, 육회비빔밥 하나 주세요. 되게 많다.
응.
이건 비냉이고 이건 물냉. 양 되게 많네.
응. 간단하게 또 먹지 뭐. 남해 그 되게 진짜 핫도그? 응.
이건 뭐예요?
와우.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응.
맛있다.
맛있다. 선짓국 맛있다.
밥 시켜. 아, 육회비빔밥 나오지?
응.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당연하지. 왜 이래?
제 라면 끓일 때 계란 5개 넣고 끓인다?
단백질 먹으려고 또?
아니, 다 계란 맛있어.
여기 또 고기를 싸먹어, 냉면을 싸먹는 거야.
좋아.
맛있어?
맛있다. 음식 잘 시켰다.
그래, 내가 그랬지.
응.
먹는 거야 이 가격에 있으니까 나만 따라오라고. 이제 좀 잠이 깬다, 그치?
나 너무 피곤했어. 맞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왜?
해수욕장에서 벗고 놀아야 되잖아.
그건 맞는데 이미 시켰잖아.
뭐 어때?
영상은 보정해달라는 거야.
뱃살까지 보정이 안 돼. 맛있다.
와. 상다리가 휘어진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지금 놀라가지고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어요. 난 브로콜리 같은 야채를 좋아해. 너도 야채 좀 먹어라.
나 좀 많이 먹어. 우리 이따가 방 들어갈 때 과일 사갈까? 응, 좋아.
나 과일 별로 안 좋아해.
과일 사가자.
무슨 과일? 나 먹는 과일이 없어. 멜론이랑 딸기밖에.
자두도 철인데.
좋아. 자두 별로야.
너 복자이드 파는데 자두 별로야?
지겨워. <laughs> 나 복자이드 먹으러 안 와?
지겨워서.
제가 기미상궁으로서 먼저 먹어볼게요.
안 먹는다며.
상큼하다. 넌 진짜 음료 시키는데 일가견이 있어.
일가견 그만! 금지, 이번 여행에서.
약간 저팔계 같아. <laughs> 봐봐, 어때?
맛있다.
나 안경 잘 어울려? 대답을 해. 잘 어울려? 또 넘어지겠지? 5, 4, 3. 역시. 다들 해수욕 할 거예요. 놀자 이제. 재밌게 놀고 있어요. 주호다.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나한테?
하나 사.
아니야.
살까?
장 보러 왔어요. 저녁에 먹을 거. 많이도 샀다. 과자만 지금 엄청 샀어. 뭐 더 살 거야?
아니, 편의점 가서 사자. 아무것도 안 사.
메뉴가 하나밖에 없어요. 물회. 너무 멋있다, 그지? 물회.
빠떼로 한 거야.
나 운동 안 한 지 한 3개월 된 거 같아. 너무 처졌지?
안 한 거. 딱 3개월 안 한 거 같아.
진짜?
너무 좋아.
따뜻한 물이 없는 데가 있어?
아니, 그냥 온천.
당연히 따뜻한 물이겠지.
여름이니까 혹시 몰라. 아, 나는 근데 너 억지로 텐션 끌어올리지 마. 갈등을 조장하려고.
<laughs> 아, 그런 거 아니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물에 먼저 천천히 덜어 드시면 됩니다.
와, 진짜 많다. 냉면처럼 나오네?
냉면면이야.
아, 있다 이거. 이게 따뜻한 밥 말면 진짜 맛있거든.
진짜 따뜻해. 행복하니? 하루 종일 먹기만 하네. 여기는 남해 이제라는 곳이에요. 이렇게 경치가 너무 좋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스트레스 이런 거를 체크한 다음에 이게 뭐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아, 저희 티백인데, 네, 저희 객실 내부에 보시면 전기 포트가 있어서 그걸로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아, 티백이에요? 아, 저희 신혼여행 컨셉이에요. 여기 누가 예약했어?
이유.
나야. 밖에는 여러분 이렇게 바다가 보이면서 여기 안에서 이렇게 욕조를 담글 수 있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이거 한 번만 열어주실 수 있나요? 뜨거워?
아니 그냥 미지근 따뜻해.
야, 이거 너무 좋다. Oh my gosh, so good. 그다음에 여기는 저 같이 일하는 누나, 효정 누나가 추천해준 데인데 너무 좋아요. 그럼 아까 전에 줬던 그 오일 같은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주래요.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도 너무 좋네. 오, 여기 욕조가 또 있어. 와우. 와, 여기 진짜 여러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섹시하다. <laughs> 이러고 어디 가지?
무슨 템플스테이 온 거.
저희는 지금 맥주와 귤 들고 노천탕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 가고 있어요. 온천하면서 몸을 지질 거거든요.
너무 여름인데 막 지지고 싶어. 아까 우리 해수욕 할 때까지만 해도 시원했는데 한 두세 시쯤부터 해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근데 오늘 뭐 장마라더니 여긴 비가 안 오네.
근데 너무 여기 힐링하러 오기 딱 좋은 곳이야. 삶에 지쳤을 때
근데 여긴 친구들보다는 가족이나 연인.
연인들, 가족끼리 와도 너무 좋겠다. 여기 4인 그것도 있었거든. 일로 들어가면 돼요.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좋아.
근데 이렇게 안 우리고 바로 마셔도 돼?
응.
뜨거운 물 부어서 괜찮을 것 같아.
다 우렸어.
극강에 땀이 나고 있어요.
짠.
짠. 이건 짠이 아니야.
원샷.
Cheers. 붙었어? 너무 좋아. 그래, 너는 풍어를 읊어보라.
사람들 중에
너만 가장 큰
꿈이었기에.
수건이 없어.
밑에 여기 넣는 거 아니야?
어떤 거? 아니야.
샴푸야?
샴푸야, 샴푸.
샴푸. 이거 내 거죠. 저기.
근데 온도가 좋은 게 너무 뜨거워.
하나, 둘, 셋. 좀 치사하더라.
그냥. 아니 아까 준 그 오일 같은 거 몇 방울 떨어뜨리는 게 수목기라서 안 되나 봐, 나무.
여기는 객실에 있는 노천탕.
탕이 세 개야 여기는.
야, 여기 물 진짜 뜨거워. 진짜 좋다. 아, 진짜 따뜻해. 여기 너무 좋지?
<laughs> 그만, 그만 물어봐.
여기 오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지면서 뭔가 이렇게
아무 생각이 안 나.
네, 그렇대요. <laughs>
노래 틀어.
주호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데서 살고 싶어.
와, 여기도 이쁘다.
그러게, 여기서 내일 사진 찍어줄게. 그 말은 뭐야?
너도 찍어줘야 된다.
그렇지. 식사하러 왔는데 이렇게 코스로 나오나 봐요. 아씨, 맛있겠다.
이쪽은 참돔 유비키, 연어, 전복 순서입니다. 이쪽은 저희 문어 초무침이고 모나카 샌드, 후토마키 김밥입니다. 이쪽 저희 감태라고 해서 육회랑 말아서 드시면 되시고요. 저거 메로 조림입니다. 요거 다 드시고 스키야키 준비해드릴게요.
네.
이게 끝이 아니야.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도 마셔야지.
이거 뭐지? 갖고 갔다가 먹었잖아.
있어, 이거.
원래 이거 우리 응?
이거는 소음이 아니고
뭐.
진짜 우리 준비 하나도 안 했다.
응?
무슨 준비?
여행 준비. 나 22살인가 21살인가 그럴 거야.
마트에서 뭐 좀 더 사올 거. 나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근데 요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 뭐 찍어 먹어?
다 먹었어.
진짜 크지 않아? 내 얼굴만 해. 그지?
이게 눈말.
어?
이게 눈말하다. 나 오는 길에 처갓집 봤어.
응. 처갓집 너무 좋아해, 나. 너는? 처갓집 좋아해?
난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 의식적으로 안 먹으려고. 탄산 먹으면 음식이 더 들어가서.
그래. 와우. 석양 너무 이쁘다, 여기. 저희는 단식원에 왔는데요. 단식하시니까 어떠세요?
마음이 평안해.
이쁘죠?
응.
너무 못생겼네요.
빨개졌어.
목욕 그 사우나 탕만 한 3번 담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쉼이 필요하시다면 놀러 오세요.
나무젓가락 할 걸 이런 거. 생각을 안 했다 우리.
마셔.
진짜 젓가락 없어?
다른 어디?
마셔. 마셔. 로비 전화 한번 해볼까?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10시에 닫는다고 했어.
아, 너 어떻게 갔다 와. 나 무서워.
나는 야맹증 있어.
나는 다리 다쳤어. 두 명이서 갔다 오는 건 어때?
한 명이서 갔다 와.
안 내면 갔다 오기 가위가위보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얘들아, 오늘 너무 즐거웠다.
그래.
Cheers. 내일 행복한 하루 보내자. 너 엄마가 핸드폰 그만하라 했니 안 했니? 어? 대학교 갈 거야 안 갈 거야?
대구?
대학교.
나 고졸인데.
나도 고졸이야.
아! 콜라 콜라.
와!
아오.
야, 그 정도 오버할 정도 아니야.
아니야, 혓바닥이 너무 아픈데?
나도 매운 거 못 먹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야, 나 앵그리 너구리 좋아해. 그래.
야,
근데 원래 국물 있는 게 덜 맵고.
그치?
김지호 젓가락 들기 시작했다.
너네 다 먹었지 한 입씩?
어, 이거 먹어. 나 새우탕 먹을래. 이거 너무 맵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찍고 있었어?
안녕. <laughs> 그럼 우리 내일은 일어나서 조식 먹고
갑자기 진행을 하세요 왜?
진행해 계획 세우는 거잖아.
근데
조식 먹고 주호다. 맛있겠다.
뜨거워?
안 먹어봐.
차가운데?
나 이렇게 내장맛 많이 나는 거 너무 좋아.
응?
이렇게 내장맛 많이 나는 거 너무 좋다고.
내장 맛 뭐라고?
많이 나는 거 너무 좋다고.
이거 타고 왔습니다. 하이에요. 여행이 끝났고요. 이제 서울로 돌아갈 거예요. 재밌었니?
쉬었는데 뭔가 피곤해.
그래, 너무 일찍 일찍 일어났다.
어제 진짜 일찍 잤는데.
서울에서 쉬어야지 또. 하루 종일 쉬는 거야 그냥. 그냥. 눈을 감고 명상을 해보자.
어.
<laughs>